이건 홀딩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주회사네요. 예, 지주 부분, 창호 부분, 목재 부분, 조림 부분, 에너지 부분, 팔레트 부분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, 지주 부분은 자회사 지배를 목적으로 배당금 및 수수료를 주요 수입원으로 하며, 창호 부분은 국내 건설사야 blah blah blah. 예, 뭐 안 좋네요. 재무제표는 뭐 단기 순손실 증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별로 돈은 못 버네. 어쨌거나 뭐 자세한 건 모르지만, 예, 주식은 흐름 보면 꾸준히 올랐죠. 여기가 출발선입니다. 우리는 출발선을 잘 봐야 돼요. 예, 출발선에서 많이 올랐죠. 지금부터는 떨어지는 자리입니다. 쌍봉입니다. 이 원리만 잘 알아도 손해를 안 봅니다. 61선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고점 찍은 주식은 결국은 내려갑니다. 예, 뭐 약간 뭐 기술적 반등이 있겠죠. 내려갈 때. 하지만 예, 오르막이고요. 쌍봉 찍고 내리막이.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지만 내리막입니다. 내리막. 내리막인 주식을 굳이 올라탈 필요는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